부적, 염주, 그리고 십자가 등 그런 게 이제 보호물이잖아요.
네. <laughs> 그렇죠.
실제 이제 이런 거를 사용해서 뭐 잘 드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이걸 과다 사용을 했을 때 만약 부적을 막 10장씩 쓰고 막 염주를 막 15개씩 막 갖고 다니고 막 십자가를 막 몇 개씩 갖고 다니시는 분 있거든요.
아, 네.
과다 사용을 했을 때 역효과가 있나요, 혹시 이거?
어... 자, 제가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 드릴게요. 무당집을 점을 보러 왔어요. 근데 이 작은 집에요. 이 방만한 사이즈예요. 와보시면 알 거예요. 이 방만한 사이즈에 불상이 막 100개가 있으면 어떠실 것 같아요? 들어올 수 있을까? 그리고 또한 무당이 전용적으로 살 수 있을까? 못 살아요. 무당도 못 살아요. 무겁기 때문에 그래요. 이런 신의 용품이잖아요, 그것도. 근데 더 과다 복용이 아니라 더 그걸 갖고 안 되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요. 나 어느 날 또 기함했잖아. 아니, 십자가랑 부적이랑 같이 들고 댕겨요. 나 뭐 테마산 줄 알았어.